와, 힐스테이트 안에 들어왔거든요. 여기 바로 석가산이 맞이하고 있네요. 여름에 물 촥 내리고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보니까 크리스마스 트리도 한참 많이 진행 중에 있더라고요. 여기 아파트 사무실에서요.
자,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오늘 소개시켜 줄 것은 힐스테이트 죽전역 더 퍼스트입니다. 지금 여기가 2022년도에 지금 9월에 준공이 되었고요. 올해 약 한 4년차 정도 이제 접어들죠. 그런데 지금 총 아파트 3개 동이고요. 오피스텔 한 동 포함해가 총 535세대입니다. 자, 여기가 이 죽전 네거리 안에서는 그나마 또 인지도가 좋아요. 또 젊은 분들이 좋아하는 힐스테이트고요. 자, 이 교통권으로는 죽전역하고 용산역 지하철이 도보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초역세권 단지 아파트죠. 거기다가 성사IC가 바로 옆에 있어 가지고요. 뭐 고속도로 올리는데 신신대로 이용하기 용이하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시면 KTX 역사관이 있어 가지고 광역철도 이용할 때도 아주 용이하게 교통망이 잘 형성되어 있는 그런 단지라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생활권으로는 홈플러스가 도보 한 7분 거리에 있어요. 예전에 이마트가 요 인근에 있을 땐 참 좋았는데 이미 뭐 나가고 없고요. 그 대신 홈플러스가 도보 7분 거리에 있다 보니까 대형마트 이용하기가 용이하고요. 또 장보고 식자재마트가 또 바로 옆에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신선한 야채 내가 필요할 시에는 언제든지 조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달서 아트센터가 도보 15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요. 거기에는 각종 문화시설, 그리고 취미, 수영, 다양한 걸 또 배움의 장터가 되다 보니까 거기에 가서 배움으로써 내 나름대로의 취미도 발견하고 새로운 또 영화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상권이 또 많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학군으로는 바로 옆에 장동초등학교 있어요. 이 장동초등학교가 유명합니다. 여기가 학업률이 전국 23%에 드는 초등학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 인근의 아파트 사람들, 또 초등학교 입학하시는 학부모들 일부러 인근의 단지를 찾아요. 초등학교 때문에. 그 다음 중고등학교는 바로 위쪽에 올라가시면 효성중고등학교, 대건중고등학교 있는데 특히 효성이나 대건이 서울대 진학률이 상당히 우수한 학교로 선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학업 성취도 상당히 좋아요. 그러면 수성구가 많이 핫하죠. 뭐 때문에? 학원가 등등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지금 힐스테이트 죽전역 더 퍼스트 바로 밑으로 조금만 내려가시면요, 왼쪽은 병원타워, 오른쪽은 학원가를 엄청나게 많은 학원가가 형성되어 있어요. 그것만 보더라도 와, 이게 학업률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저희가 그러면 이제 단지 안에 들어가 가지고 또 단지 조경 한번 보여드리고요. 또 여기 커뮤니티 시설이 잘 돼 있다 하니까 커뮤니티 시설 한번 보여드리고 난 다음에 저희가 세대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저희가 힐스테이트 죽전역 더 퍼스트 이제 앞에 왔습니다. 자, 아파트가 지금 웅장하죠. 전부 다 신축 아파트밖에 없어요, 이 일대. 그리고 밑에 보면 치킨집도 있고 학원가도 들어있고 커피숍도 입점돼 있고요. 자, 저희가 이제 정원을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와, 힐스테이트 안에 들어왔거든요. 여기 바로 석가산이 맞이하고 있네요. 여름에 물 촥 내리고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보니까 크리스마스 트리도 한참 많이 진행 중에 있더라고요. 여기 아파트 사무실에서요. 자, 석가산이 너무 멋집니다. 저기 별이 보이죠? 조금 있으면 저기 불도 다 들어온답니다.
아, 그래요? 여기 키즈 스테이션이네요.
네, 여기는 쉬어가는 공간인데 지금은 잠시 폐쇄가 되어 있네요.
여기도 500세대라 보니까 조경이 잘 돼 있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저희가 여기는 1층인데 2층, 높은 2층이죠?
네네. 네네네.
바로 1층에는 어린이집도 아예 들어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가 전체적으로 조경 한번 둘러볼게요. 놀이터도 아기자기하게 잘 돼 있네요. 자, 이쪽에 놀이터 시설이고요.
자,
여기도 아이들 많이 뛰놀고 있네요.
네, 여기가 아이들이 뛰어놀기 좋은 놀이터 시설입니다. 놀이터 시설도 이렇게 친구들이 대근육 운동하기에 딱 좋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이렇게 폴리우레탄 깔려 있고요. 아이들이 뛰어다녀도 다쳐도 긁히지 않고 안심하게 놀 수 있습니다. 자, 저기에 보니까 그늘도 있고 여기 시소도 있습니다.
자, 단지 안이 구석구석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힐스테이트가 참 이런 걸 참 잘 만들어요. 공간 활용이나 여러 가지 조경. 여기는 쉴 수 있는 쉼터가 있네요.
자, 주민들 쉼터입니다. 여기 자전거 보관소도 있습니다.
저쪽에도 놀이공원, 놀이터가 또 있네요.
네, 맞습니다. 저쪽에 하나 있고 이쪽에 하나 있습니다. 자, 여기도 첫 번째 놀이터 못지않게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잘 돼 있네요.
아이들 시소 띠용띠용띠용띠용 타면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상상도서관입니다. 평일 오전 9시에서 12시까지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녁 12시네요.
네네네. 안에 저희가 들어가 볼 수는 없지만 요 입구에서 이렇게 보입니다. 이제 크리스마스라고 이렇게 그 산타 할아버지가 보이고 있죠.
예, 정숙 돼 있네요.
네, 맞습니다.
자, 여기 또 잘 앉아 쉴 수 있는 쉼터 공간도 마련해 주었네요.
네, 입주민 쉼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보면 아기자기 잘 돼 있죠?
놀이터가, 네, 세 번째 놀이터입니다.
공간 활용이 잘 돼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 또 상간에 태권도 학원도 있어서 어머니들이 안심하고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쪽.
여기 놀이터 공간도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커뮤니티 시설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자, 여기는 헬스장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여기가 지하에 있어 가지고요. 지하 2층은 스크린 골프장, 지하 3층은 히팅 시설로 돼 있어 가지고 소음이 전혀 안 들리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네.
늦게까지 운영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이제 세대로 올라왔습니다. 자, 함께 출발하시죠. 자, 여기 입구에 들어오시면요. 첫 번째 이렇게 수납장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넉넉합니다. 그리고 이쪽은 우산꽂이, 신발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 여기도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많이 넉넉합니다. 자,
야, 여기는 전시경이 엄청 깨끗한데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네, 요 밑에 바닥도 타일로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흑경이 아니고 맞죠?
자, 입구 첫 번째 방 보시겠습니다. 자, 방이 네모 반듯하게 예쁘게 잘 빠졌습니다. 그리고 여기 반창이 있어서 충분히 개방감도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벽지 색깔도 베이지 톤으로 화사하고 깨끗합니다. 자,
방이 작은 방 치고는 좀 상당히 좀 넓게 빠져 있습니다.
네. 자, 예, 여기 두 번째 방인데 안 켜집니다.
이거 두 번째 방이죠. 지금 불이 안 켜지는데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 이해 좀 해주세요.
그래서 그냥 방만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전구가 나간 것 같은데 지금 불이 안 켜집니다.
네, 네. 자, 여기는 빨래 넣을 수 있는 전동 건조대가 있습니다.
아, 건조실이 여기 있네요.
네, 맞습니다.
아, 밖에 뒤쪽으로 장보고 쪽으로 view가 딱 펼쳐지도록 되어 있네요.
네. 네, 맞습니다. 자, 여기는 공용 욕실입니다. 여기 보면 슬라이딩 붙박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면기, 세면기, 욕조, 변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타일 자체가 깔끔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아, 요즘은 타일이 다 이렇게 짙은 색으로 되어 있어 때가 안 타도록 고래 되어 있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샤워실 수전이 호텔 수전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아기자기하게 되어 있네요.
네네네. 여기 물건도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와 보시면 여기는 주방과 거실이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오, 그렇네요.
네, 여기 주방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딱 분리형이네요, 분리형.
여기 주방이 기역자 주방입니다. 그래서 동선으로 활용하시기도 좋습니다.
아, 그렇네요.
주부님들이요. 여기서 음식 씻고 따듬고 음식하고 냉장고에서 꺼내고 동선이 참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수납 공간이 위아래로 되어 있습니다.
아, 아기자기하네요.
네네. 여기 위에도 전부 다 상부에도 다 수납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주방 상판과 하부가 색깔이 잘 매칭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타일이 큼직큼직하게 마음에 드네요.
네, 맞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여기가 다용도실입니다.
아, 다용도실이 여기 있네요.
네, 보통 다용도실이 이렇게 중간에 있는 데는 좀 드물죠. 있기는 하지만 여기 세탁기 놓고 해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
불 켜드릴까요?
예.
짠!
조명이 이쁘네요.
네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빛이 싹 내려오도록 되어 있네요.
네네네. 자,
일단 거실이네요.
네, 거실입니다. 여기는 거실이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타일은요, 이제 포세린 타일이 긁힘 방지에 좋습니다. 그리고 습기에도 용이하다고 합니다.
여기가 지금 밖에 단지 조명이 정말 좋네요.
정원view가 보이죠?
네, 정원부가 딱 맞네요.
예, 저는 정원view가 참 좋더라고요. 나무도 보이고 해서요. 눈이 싱그럽잖아요. 자, 여기는 안방 내실입니다.
그렇죠.
안방 내실인데 방이 생각보다 큽니다.
그렇네요. 거실보다는 조금 작은데 많이 크네요.
네.
거실 사이즈만 정도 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 창도 이렇게 큰 창이라서 개방감도 좋습니다.
에어컨은 방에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제 정면에는 드레스룸입니다. 자, 이쪽에는
아, 여기 붙박이장이네요?
예, 붙박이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도 예, 드레스룸입니다.
아, 드레스룸이네요. 아, 귀엽다. <laughs> 잼민하게.
네. <laughs> 여기 불도 켜집니다.
여기 지금 오피스텔이라서 이게 아마 드레스룸이 좀 작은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귀엽게 돼 있네요.
네.
잼민하게. <laughs> 다른 데는 보면 아예 문도 없던데요.
<laughs> 그리고 네, 맞습니다. 여기는 부부 공용 욕실입니다. 이렇게 샤워 부스가 있고요. 세면기가 있고 변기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고요.
타일은 여기는 약간 그레이 톤이네요.
네, 아까 바깥에 하고는 또 틀립니다.
공동은 약간 베이지 톤인데, 이건 완전 톤 그레이 톤이라서 깔끔하게 영 뭐라 해서 좀 더 화사하게 해야 되나?
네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이쁘네요.
네, 맞습니다.
자, 여기는 위에 간접등을 해놔가지고 식탁을 딱 놓을 수 있도록, 식탁 여기 딱 놓으면 위치가 딱 맞겠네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집 자체가 되게 환하고 밝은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직접 와서 보시면 제가 했는 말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토박이TV 구독자 여러분, 저희가 왔는 곳은 힐스테이트 죽전역 더 퍼스트입니다. 자, 지금 보고 있는 바로 요것이 오피스텔입니다. 방 3개, 욕실 2개, 오피스텔로 형성되어 있고요. 여기가 그나마 죽전사거리에서 왜 인기가 있냐 하면, 죽전사거리 일대에는 25평대 아파트가 없어요. 맞죠?
네.
그나마 저 길 건너가면 우방드림시티 저쪽에 25평 아파트가 있는데 이제 현재 구축이지 않습니까? 지금 죽전사거리 안에 있는 이 아파트들, 뭐 힐스테이트 퍼스트 1차, 2차, 헬스테이트 1차, 2차 오피스텔이 다 많은데요. 전부 다 방 3개, 욕실 2개, 아파트 전용 25평 구성되어 있다 보니까 젊은 분들이 많이 선호해요. 그리고 완전 초역세권이잖아요. 생활권이 좋다 보니까 죽전 네거리의 오피스텔을 주거용으로 젊은 분이 많이 선호합니다. 지금 보신 이 호실도 그 선호하는 힐스테이트 중에 하나고요. 여기 보시면 아까 단지에 바로 어린이집이 있어요. 그게 저희가 영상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초등학교하고 고등학교가 다 인근에 있고요. 생활권도 좋고 학군도 좋고 특히 여기 인프라가 상당히 많아요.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는 죽전 내거리다 보니까 많이 찾는 거고요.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게 가격이 중요한 건데 이게 얼마냐? 2억 8,500입니다. 엄청 싸죠? 2억 8,500에 이 사장님이 뭐 사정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급하게 급매로 내놔는 물건인데, 지금 25평대 아파트를 찾으신다면, 죽전 내거리의 위치를 찾으신다면 이만한 가격에 절대 못 찾습니다. 저희가 자부드립니다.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저희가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셔도 되고요. 연락 주셔도 됩니다. 고맙습니다.